메시가 목욕을 시켜준 축구선수를 모르나요? 스페인 바르셀로나 외곽의 빈민촌에서 태어난 이 선수, 부모는 모로코와 적도기니의 이민자였고 아이의 이름은 가족을 도운 이웃들의 이름을 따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콘크리트 놀이터에서 공을 차던 이 아이는 7살에 바르샤 스카우트 눈에 띄어 라마시아에 입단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축구보다 교육이 먼저 라는 조건을 걸었고 결국 아버지의 뜻대로 대회 중에도 학교 숙제를 챙겨가 풀기도 했죠. 라마시아에서 폭풍 성장을 한 그는 15세에 바르샤 1군 데뷔를 하게 되었고 16세엔 리그, 슈퍼컵, 챔피언스리그까지 출전하며 최연소 기록들을 주르륵 세웁니다. 심지어 스페인 대표팀에도 차출되어 유로에서 도움왕과 영플레이어상까지 수상을 했죠. 버스 바닥에 숨어 목숨 걸고 국경을 넘은 할머니, 식당에서 힘겹게 일하던 엄마, 그는 어려운 가정 환경을 딛고 비로소 축구선수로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갓난아기였을 때 한 선수가 그를 목욕시켜 주었는데요. 그 선수가 바로 전설 중의 전설 리오넬 메시였죠. 학교 수업 때문에 골든보이 시상식에도 불참한 어린 나이의 이 선수, 최근에는 발롱도르 2위를 기록하며 메시의 진정한 후계자가 나타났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선수는 바로 라민 야말의 이야기였습니다. 원하는 선수를 댓글에 적어주세요.